자, 그럼 우리 이제 십삼 페이지 식품위생행정제도 여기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식품행정제도 중에 제일 먼저 나온 게 식품이력 추적관리제도인데요. 요거는 식품위생법에 근거해서 운영되고 있는 제도, 제도예요. 자, 그래서 우리 그 식품 이력 추적관리 제도가 뭐냐, 식품 이력 추적관리가 뭐냐, 거기 설명이 나와 있죠. 식품위생법 제이 조에 보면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식품을 제조, 가공 단계에서부터요, 마지막 판매하는 단계까지 이 단계별로요, 정보를 기록, 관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왜 그 예전 이제 처음 시작한 게 육류 종류들부터 시작을 했죠. 그래서 바코드를 찍게 되면은 이게 어디, 어느 농가에서 생산이 돼서 어떤 유통 경로를 거쳐서 여기 마트에 와 있는지가 기록이 되어 있고 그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단계별로 정보를 기록, 관리하는데 그럼 이거 왜 하느냐? 식품의 안전성 등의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요, 그 식품이 어디서 문제가 발생을 했는지를요, 추적을 해서 원인을 규명하려고요. 원인을 규명하고 필요한 조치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제도가 바로 식품 이력 추적 관리 제도다라고 여러분들이 확인해 두시면 되죠. 자, 그러면 어떤 것들이 이제 그 식품위생법에 근거해서 식품, 식품 이력 추적 관리 등록을 하게 되느냐? 넘겨보시면은요. 아, 자, 식품위생법 제사십구 조에 의하면은요, 식품을 제조, 가공, 판매하는 사람들 중에요, 이 식품 이력 추적 관리를 하고자 하는 사람은 등록을 하면 돼요. 하고자 하는 사람은 등록을 하면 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장에게 등록을 하면 돼요. 하고 싶은 사람은요. 근데 반드시 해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 영유아식을 제조, 가공하는 업자들. 그 다음에 일정 매출액, 매장 면적 이상의 식품 판매 업자 등은요, 식약처장에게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은 반드시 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 반드시 해야 되는 사람들은 총리령으로 정하는데 그 밑에 총리령으로 정하는 사람들이 누군지가 쭉 나와 있어요. 그죠? 쭉 나와 있는데 이번에 임산부, 수유부용 식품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 이제 그 법을 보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런 건 내용들이 바뀌면은요, 바로 적용이 되지를 않습니다. 왜냐면 유예 기간을 둬요. 바로 바꾸게 되면 업체들이 그걸 어, 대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유예 기간을 둬요. 매출에 따라서 유예 기간을 둬요. 보통 매출이 많을수록 빨리 적용이 되고요. 매출이 적을수록 늦게 적용이 되는데, 그럼 우린 뭘 보냐?
제일 늦게 그 적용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돼요. 그럼 임산 수유부 식품, 특수 의료 용도용 식품, 체질 조정용 식, 제조 조절용 식품, 그거 최종 가장 마지막에 적용은 언제냐면 이천이십이 년이죠. 그러니까 이건 아직 적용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완벽한 적용 대상이 아니에요. 그럼 지금 현재 그냥 영유아식만 기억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영유아식 제조 가공업자만요. 그 영유아식 제조 가공업자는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다 등록이에요. 무조건 다 등록해야 됩니다. 그다음 임산수유부는 여러분 아직 멀었어요. 이천이십이 년이요. 자, 이렇게 해서 어, 그 일본 이제 하고 싶은 사람은, 하려는 사람은 어, 등록 기준을 맞춰서 갖춰서 식약처장에게 등록하면 되는데 영유아식을 제조 가공하는 업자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제삼 항 더문 보세요. 등록사항이 변경이 되면요, 변경 사유가 병, 발생한 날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요, 반드시 신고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제오 항 더문 보세요. 식품 이력 추적관리 기준의 준수 여부를요, 삼 년마다 조사 평가하도록 되어 있어요. 근데 아까 영유아식 제조 가공업자 같은 경우 있잖아요. 그 경우에는 이 년마다 조사 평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그 법을 좀 더 그 이해하기 쉽게 제가 조금 변형을 시켜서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그 내용이 전달이 잘 되도록. 일반적인 경우 삼 년마다 조사 평가하는데 아까 영유아식 같은 경우 있었잖아요. 그냥 반드시 무조건 다 등록해야 되는 그런 영유아식 제조 가공업자 같은 경우에는 이 년마다 조사 평가하도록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사항들은 나중에 수업 끝나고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디귿을 보면 식품 이력 추적 관리 정보를 기록, 보관하는 게 있죠. 보통 이거는 어느 정도까지 보관하느냐? 이 년 정도 보관해야 돼요. 근데 그 이 년이 뭘 기준으로 한 이 년이냐면요. 해당 제품의 유통기한 등이 경과한 날로부터 이 년 이상을 보관하도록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이 제품이 팔렸다 그냥 그게 그냥 바로 삭제가 되는 게 아니라 그 기록은 유통기한을 기준으로 해서 유통기한이 경과된 날로부터 이 년 정도, 이 년 이상을 보관하도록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식품 이력 추적 관리 제도를 우리가 실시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실시하는 제도가 뭐냐면 자가품질 검사 관리 제도입니다. 자, 여러분 자가품질 검사 관리는 말 그대로 생각하시면 되죠. 스스로 품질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가 이 제조 기준 뭐 이런 기준 규격의 성분 규격이 합당한지를 스스로 검사하는 거죠. 자, 그래서 거기 보면 이것도 식품위생법에 근거한 제도인데요. 식품 등을 제조, 가공하는 영업자는요, 총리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제조, 가공하는 식품이 기준과 규격에 맞는지를요, 검사해야 돼요.
그러니까 기준과 규격에 맞는지를 본인 스스로가 검사하는 거예요. 본인 스스로 검사하니까 이게 문제가 생길 때가 종종 있어요. 기준과 규격에 맞는지를 검사해야 됩니다. 근데 이 항에 보면은 만약에 내가 스스로 못할 경우에는요, 자가품질 위탁 시험 검사기관에 위탁을 할 수도 있어요. 내가 스스로 못하는 경우다? 그럼 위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삼 항에 보면 이제 검사를 해서 국민 건강에 위해가 발생하거나 위, 위해, 그 발생할 우려가 있는 경우는요, 지체 없이 식약처장에게 보고하도록 하고 있어요. 숨기지 말고 보고하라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이런 자가품질 검사 얼마마다 한 번씩 하느냐. 적용 시점은요, 제품 제조일을 기준으로 산정이 되어 있고요. 적용 시점은 제품 제조일을 기준으로 하고요. 그 다음 이거는요, 식품마다 달라요. 어떤 건 삼 개월마다 한 번, 어떤 건 육 개월마다 한 번, 어떤 거는 이 개월마다 한 번, 다 다르거든요. 그거는 오늘 나눠드렸던 프린트 일 페이지에 있어요.